매일 주님과 함께. 에베소서 2장 22절 말씀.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에 우리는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할례받지 않은 무리이며 약속의 언약에 대해서는 외인이며 소망도 하나님도 없는 어둠의 자식이었다. 그러나 지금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다. 구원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선물이다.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고 우리가 할 일은 다만 그분을 신뢰하는 것이다. 그분을 통해 우리는 모두 같은 성령을 받았고 동등한 자격으로 아버지께 나아가게 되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계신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워가시는 하나님께서 머무시는 성전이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날마다 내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멘.